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아멘. 사 장 십사 절에서는 이 앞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그 빌립보 교회의 후원을 받고 받은, 받았지만 그러나 그것들이 자기가 정말 궁핍한 그 물질적인 필요가 채워졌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 그러나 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기뻐했다. 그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자기는 궁핍한 가운데서도 어, 또한 어, 설사 빌립보 교인들의 그러한 어, 물질적인 후원이 없었다 할지라도 음, 이렇게 자기는 자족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 교인들의 후원을 받았을 때 에, 바로 물질보다는 어, 그들과의 그 사랑의 교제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한다. 그렇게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십사 절에서는 이제 이 한글 그러나라는 말처럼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빌립보 교인들의 도움이 없이도 자기는 자족할 수 있지만 그러나 어, 바울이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에 그들이 그렇게 물질적으로 후원한 것에 대해서 잘하였도다. 그래서 이 매우 훌륭한 일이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또한 감사의 표현이기도 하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잘하였도다라는 것이 너희들이 물질적으로 나를 후원해서 잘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잘하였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잘하였다는 것은 말 그대로 좋은 일, 선한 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칭찬하실 만한 그러한 또 정말 네가 잘하였도다라는 그러한 주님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물질적인 후원을 넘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그 괴로움과 환난과 고난에 참여했다. 단순히 돈을 나누고 물질을 나눈 것이 아니라 바로 바울의 고난을 함께 나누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물질적인 후원을 했다, 그래서 내가 고맙다, 감사하다라고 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큰 칭찬과 감사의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함께 참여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원래 이제 헬라어 단어로는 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이제 참여한다라는 말에다가 함께라는 접두사를 붙여서 함께 참여한다는 것을 더 이렇게 강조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참여한다라고 하는데, 그 참여한다라고 할 때 이것은 단순히 뭐 같이 한다라는 것을 넘어서 말 그대로 이 공유한다라는 겁니다. 공유한다. 함께하는, 공유하는 것인데, 마치 물질을 네 것 내 것 없이 이렇게 같이 사용하는 것처럼 바로 그러한 괴로움에 함께 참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고난을 빌립보 교인들은 그저 자기들과 상관없는 뭐 남이 당하는, 바울이 당하는 그런 힘든 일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고 마치 그것이 자기 자신의 괴로움인 것처럼 생각하고 했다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어떤 물질을 주고받는 것보다 더 귀한 관계죠. 예. 사도 바울은 일 장 칠 절에서, 빌립보서 일 장 칠 절에서 이, 어, 빌립보 교인들이 나, 바울의 매임과 감옥의 갇힘과 복음을 어, 변호하고 어, 확증하는 데 있어서 다 함께 예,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 그것과 이렇게 수미상관을 이루면서 이 마지막 어, 결론, 빌립보서 결론의 부분에 있어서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은혜에 함께 참여할 뿐만 아니라 괴로움에, 고난에 참여했다. 이것은 더 귀한 것이죠. 은혜에 함께 참여하기 위해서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고난에 참여했기 때문에 은혜에 같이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말은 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다는 것은 빌립보 교인들과 바울의 관계가 어떤 돈과 어, 현실적인 이익에 좌우되지 않는 관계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뭐 앞에서 사도 바울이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비춰보면은 어, 풍부하고 뭐 배부르고 그럴 때에 이 함께하는 것은 쉽습니다. 예. 뭐 말 그대로 세상적 흔히 말하는 것처럼 이 잘 나갈 때 예, 친구가 되는 것은 어, 쉬운 일이죠. 그리고 뭐 마, 그럴 때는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예, 친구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정작 힘들 때에 비천에 처하고 또 배고프고 궁핍할 때에 그렇게 힘든 상황에 있을 때에 예, 함께 할 수 있느냐, 함께 해주는 친구가 되느냐. 그럴 때 함께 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죠. 어, 잘 나갈 때 풍부하고 어, 좋을 때 함께하는 친구, 함께하는 것은 어, 그것과 그 사람을 통해서 얻는 무언가 이익 때문에 함께하는 그런 관계일 수가 있지만, 그러나 진짜 이, 뭔가 이익 때문에 함께하는 것인지, 이익 때문에 친구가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순수한 동기로 어, 그렇게 친구가 되는 것인지가 언제 드러납니까? 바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 그때에 이 함께 하느냐, 아니면 외면하고 떠나버리느냐. 사실 그때 바로 진짜 친구인지 아닌지가 사실 드러나죠. 이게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다라는 것은 너희들이 진짜 나와 함께하는 가장 소중한 그러한 친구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고, 또 동지고, 말 그대로 하나님 안에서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함께하는 성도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칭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의 동기들을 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는 어, 어떨 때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인가? 우리는 에, 빌립보 교인들처럼 정말 어, 특별히 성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울 때 함께하는 어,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하신 태도가 바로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기를 원하실 때 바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이 뭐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뭐 세상적으로 얼마나 많은 좋은 것들을 가지느냐, 어떤 세상에 큰 영광들을 가졌느냐 상관없이 우리가 영적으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죄인이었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벌레만도 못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셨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늘 신앙 고백하는 얘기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만 바로 예수님께서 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 그 고난과 그 죽음이 바로 나의 것인데 예수님이 대신 지셨다. 말 그대로 예수님은 내 괴로움에 참여하시고, 참여하실 뿐만 아니라 그냥 나누실 뿐만 아니라 내 괴로움을 제거해 주시기 위해서 그 모든 짐을 어, 들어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나와 함께 지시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께서 다 가지고 가셔서 예수님께서 다 지셨죠. 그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신앙 고백의 가장 핵심적인 고백입니다. 이, 이 사도 바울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을 본받는 그러한 태도고, 또 예수님이 우리의 괴로움을 함께 참여하시고 또 그것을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가져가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다면은 우리가 그 뭐 다른 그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가 또 참여하고 또 다른 사람의 그 어려움에 뭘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 가져갈 수는 없지만 최소한 이 함께 해주는 그러한 자리에 있을 때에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또 감사하고 응답하는 그러한 자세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바로 어, 주님께서는 또 우리 가운데서 어, 바로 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은혜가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이 성도들과 관계, 서로 이렇게 관계 가운데서 바로 이런 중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또한 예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 물질적인 후원을 한 것도 정말 어, 참 잘한 일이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괴로움에 참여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더 귀한 일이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또한 이 물질을 드릴, 드릴 때마다 정말 내가 바로 그러한 이 빌립보 교인들에 대한 바울의 칭찬처럼 내가 예수님의 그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고 또한 성도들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고자 하는 그런 중심으로 내가 헌금을 하고 또한 하나님께 헌신하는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동기를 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인들은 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한 그 관점에 따르면은 빌립보 교인들은 단순히 바울을 물질적으로 후원하는 관계가 아니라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는 관계라고 했을 때 이것은 말 그대로 진짜 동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뭔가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또 힘든 사람들을 도울 때 그것이 그 동기에 있어서 그저 단순히 불쌍하게 여기긴 하지만 동정하는 것과 그것에 정말 그것을 함께 하고자 그것을 내 고통과 괴로움처럼 생각하고 이 함께 하고자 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동정할 수 있는 거, 동정할 수는 있지만 동지가 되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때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에 그저 나는 높은 자리에 있고 있는데 그냥 네가 불쌍하니까 내가 그냥 너를 뭐 또 도와준다. 어? 뭐 이런 단순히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실 때는 어, 실제로 우리와 우리의 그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시는 그러한 관계를 맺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부터는 너희가 나의 친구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실 때 그저 저 하늘의 높은 곳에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하늘의 높은 곳에서 또 뭐 천사들이나 다른 그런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넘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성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찾아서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해서 바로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나사렛 예수로 살아가셨고, 또 우리의 그 모든 이 땅에서 당하는 그 고난과 죽음에 함께 참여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사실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완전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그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 말 그대로 조물주와 피조물의 관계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우리가 넘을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간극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저 낮은 존재에게 동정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친구가 되기를 원하시고 말 그대로 우리의 삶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이 마치 결혼해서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되어서 그의 모든 삶을 같이 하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와 함께 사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 이제 이 빌립보서 사 장 십 절 이하에서 헌금과 관련해서 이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사실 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사실 바로 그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떤 물질을 주고받고 하는 관계에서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고 뭐 그냥 동정을 베푸고 이런 관계가 아니라, 또 바울의 입장에서는 또 사도잖아요. 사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또 이 더 권위적인 자리에서 당연히 뭐 사례비를 받을 수 있다 이런 관점에 서지도 않고, 또 빌립보 교인들은 후원하기 때문에 어, 내가 어, 또 사도 바울을 돕, 어, 돕기 때문에 에, 또 어떤 다른 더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것처럼 이런 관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어, 삶을 함께하고 심지어 괴로움에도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진정인 한 어, 그런 어, 동지, 즉 그런 수평적인 관계에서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를 설정하고자 하는 것이 사실은 핵심적인 동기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살아갈 때에 좋은 의미로 뭐 후원을 하고 물질적으로 도와줄 때도 자칫 잘못하면은 나는 높은 사람, 내가 도와주니까 나는 저 사람보다 높은 사람, 이런 관계, 또 뭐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어, 나는 도와주긴 하지만 그러나 그 사람, 그 선을 넘어서 어, 그 어려운 사람들과 나는 같이 살 사람은 아니다. 우리가 그런 자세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인간들은 인간 세상에서는 끊임없이 또 물질이나 뭐 여러 가지 관계들 속에서 이 계층을 나누고 어 뭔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에, 내가 더 높냐, 뭐 누가 더 높으냐, 마치 제자들이 에, 십자가를 지실 바로 그 예수님 앞에서 누가 더 큰 자냐라고 막 서로 싸우고 다툰 것처럼 우리는 늘 그런 것이 우리의 마음의 근본적인 동기들이 될 때가 많다는 거죠. 심지어 하나님께 헌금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내 물질로 도우고 후원하고 또 구제하고 그런 일 가운데서도 우리가 은연중에 우리 마음 안에 그런 동기들을 버리지 못하고 그런 동기에서 그런 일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빌립보 교인들의 중심을 선하게 해석을 하고 그렇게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통해서 바로 또 빌립보 교인들이 또 그런 바울과 가장 신앙적인 관계에 서도록 또 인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여 주셨는지, 우리의 괴로움에 어떻게 주님께서 함께 참여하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그 은혜 앞에서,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서 우리가 또한 주님의 그 모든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고 또 다른 성도들과 함께 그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소망으로 남아, 나아갈 때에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은혜와 사랑과 영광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